안녕하세요. 수학 교육론을 가르치고 있는 강사 안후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18학년도 기출분석을 시작을 할 텐데, 우선 A형의 단답형 1번부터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18학년도 A형 단답형 1번은 이제 2015 개정 교육과정에 대한 그 변화 상황에 대한 문제인데, 일단 문제 상황을 같이 한번 살펴보면은 일단 이런 내용 체계가 표로 주어져 있죠. 이 문자와 식에 대한 그 내용 요소들, 핵심 개념 이런 게 주어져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확률과 통계에 대한 이 핵심 개념과 내용 요소가 있고, 그때 이제 이 내용 요소의 그 통계 부분에 대표값과 산포도, 그리고 이 기역 부분이 비어 있죠, 표에서. 그리고 이제 교사 A와 교사 B의 이 가상대화가 있는데, 이제 여기 가상대화에서 기역이 무엇이고 니은이 무엇인지를 파악을 할 수가 있는데, 한번 살펴보자면 교사 A가 2015 개정 교육과정에 따른 중학교 수학 과목, 이렇게 뭐 내용 영역이 수와 연산, 문자와 식, 함수, 기하, 확률과 통계입니다 하고, 교사 B가 맞아요 한 다음에 2009 개정 교육과정에 따른 중학교 수학 과목 교육과정과 어떤 차이가 있는지 묻고 있네요. 그때 이제 교사 A가 뭐라 하냐면, 확률과 통계 영역의 제시 순서가 바뀌어 있고, 이제 확률과 통계 영역에 대한 거를 묻겠다는 거죠. 그래서 이 내용 요소에 새롭게 추가된 것이 있어요 라고 하고 있네요. 요소에 새롭게 추가된 것이 있어요 라고 하고 있고, 그래서 교사 B가 그렇군요 하고 문자와 식 영역에서도 변화가 있나요 했을 때, 그때 이제 다시 교사 A가 그 문자식 영역의 내용 중 일부가 바뀌었다고 하고, 그 다항식의 곱셈과 인수분해를 통합했다는 점, 곱셈과 이 인수분해가 통합이 되었다고 하고, 그 다음에 그 니은 상황이 주어지는 거죠. 그 다음이 그 니은 상황에서는 2009 개정 교육과정에 따른 중학교 수학 과목 교육과정에 문자식 영역의 용어와 기호에 있던 내용 중 2015 개정 교육과정에 따른 고등학교 수학 과목 교육과정에 문자식 영역 학습 요소로 이동한 것이 있어요 라는 부분이 바로 이러한 니은 부분이 되는 것이죠. 이때 이제 문제에서 물어보는 거는 이 내용책에 있는 이 기역에 들어갈 내용 요소와 그리고 가상대화에 있는 이 니은에 해당하는 학습 요소를 순서대로 쓰라는 문제인데, 일단 이 내용 요소, 즉 기역에 대한 거를 같이 한번 살펴보자면, 결국 교사 A의 말을 통해서 확률과 통계 영역의 그 내용 요소에 새롭게 추가된 것이 있다 라는 걸로 봤을 때, 그럼 우선은 확률과 통계 영역에서 2009 개정하고 2015 개정을 비교했을 때 어떤 점이 달라졌는가를 한번 살펴보자면, 그 확률과 통계 영역에 대한 그 변화 상황을 보면은 일단 첫 번째로 볼 수 있는 건 그 도수 분포 표에서 이 자료의 평균이라는 이러한 성취 기준이 삭제가 되었죠. 그 다음에 하나는 그 상관관계라는 이러한 성취 기준이 추가가 되었다는 점이 이제 2009 개정하고 2015 개정을 비교했을 때의 변화 상황이죠. 그렇게 봤을 때 이 상관관계라는 성취 기준은 원래는 그 7차까지 있었다가 언제 이게 삭제가 됐었냐면 2007 개정 교육과정에서 이 상관관계라는 게 삭제가 되었어요. 그 상관관계가 삭제된 이유는 바로 저희가 4차 때부터 꾸준히 강조해왔던 학습자의 학습 부담 경감 차원에서 이 상관관계가 2007 개정에서 삭제가 되었는데, 다시 이제 2015 개정에서 이 상관관계가 다시 부활을 하게 된 거죠. 그렇게 보면은 결국 이 기역, 교사 A가 말한 그 내용 요소에 새롭게 추가된 내용은 바로 이 상관관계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기역에 들어갈 내용으로서는 저희가 상관관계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그럼 이제 니은 상황에서 보면은 니은에서는 이제 2009 개정의 문자식 영역의 용어와 기호에 있던 것이 2015 개정의 고등학교에서의 학습 요소로 이동한 것을 비교해 보는 건데, 이때 우선 용어와 기호가 무엇이고 그리고 2015 개정에서의 학습 요소가 무엇인지를 파악을 해야 하는데, 저희가 이 문서 2009 개정하고 2015 개정의 문서 체계의 변화를 보면은 어떻게 변화가 되었냐면, 그 2009 개정에서의 그 용어와 기호가 그 2015 개정에서는 학습 요소로 바뀌었고, 그 다음에 2009 개정에서의 이 교수 학습 상의 유의점이 무엇으로 바뀌었냐면 교수 학습 방법 및 유의사항으로 바뀌었다는 것을 이제 알 수가 있고, 이것뿐만 아니라 2015 개정에서는 뭐가 추가가 되었냐면 바로 평가 방법 및 유의사항, 이게 추가가 되었는데, 이게 추가된 이유는 여러분이 잘 알고 있듯이 2015 개정에서의 그 학습자의 학습 부담 경감 차원에서 그 평가 문항 난이도가 이제 학습자의 학습 부담을 더 증진시킨다 라는 이유에서 이 평가 영역에서의 이 평가 방법 및 유의사항으로서 유의사항을 신설함으로써 그 학습자의 학습 부담 경감을 하기 위해 했다는 것을 잘 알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했을 때 이런 문서체계 변화로서 결국 용어와 2009 개정의 용어와 기호와 그리고 2015 개정의 학습 요소는 같은 것을 의미한다고 볼 수가 있죠. 그렇게 봤을 때 문자식 영역에서 이 고등학교의 문자식 영역으로 무엇이 이동을 했느냐를 보면은, 저희가 그 2009 개정에서 2015 개정으로 넘어갔을 때 어떤 게 변화가 되었냐면, 연립 1차 부등식이 2015 개정에서 고등학교로 이동이 됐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 연립 1차 부등식이 고등학교로 이동이 됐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그 학습 요소, 즉 용어와 기호라고 할 수 있는 연립 부등식이 같이 움직이게 된 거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 이 니은에서 말하는 그 학습 요소는 바로 연립 부등식이 된다는 것을 이걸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와 유사한 변화가 또 뭐가 있냐면, 저희가 그 2차 함수의 최대 최소가 2015 개정에서는 그 고등학교로 상향 이동이 되었는데, 그러니까 2009 개정에서는 2차 함수의 최대 최소에 대해서 그 중학교에서는 영역을 따로 정하지 않고 전체 영역에 대해서 2차 함수의 최대 최소를 다룬 다음에, 그 다음에 고등학교에서는 이제 영역을 제한해서 그 영역에서의 2차 함수의 최대 최소를 다뤘는데, 그것이 이제 2015 개정에서는 고등학교에서 함께 다루어지죠. 전체 영역이랑 이제 제한된 영역에 대한 2차 함수의 최대 최소가. 그렇게 되면서 무엇이 이동이 됐냐면, 그 중학교에서의 그 용어와 기호, 그러니까 함수 영역의 용어와 기호에 있던 최대값, 최소값이 그 2015 개정에서는 문자식 영역에서의 그 학습 요소로, 그러니까 최대값, 최소값이 이동이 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 최대값, 최소값 또한 이 연립부등식과 같은 이동이 이루어졌다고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저희가 2009 개정하고 2015 개정 이 둘을 비교하는 사항은 기출에서도 나온 것처럼 잘 알고 있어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비교하는 상황에 대해서 잘 정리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1번에 대한 풀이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